자, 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자, 가, 나, 자, 그리고 요것을 찾아보자 라고 돼 있는 거야. 그치? 자, 일단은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실제로는 조금 뭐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들도 있지만, 만약에 그걸 설령 뭐 덜 고민했다 해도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뭐 그런 문제이기도 한 것 같아. 알겠지? 자, 무슨 얘기냐면은, 자, 분명히 이제 우리가 x가 무한대로 갈 거야. 그런데 2차고 얘가 수렴을 했으니까 분자 또한 2차가 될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치? 분자 또한 2차가 될 건데 fx 더하기 f-x로 돼 있어. 그치? 그럼 얘는 fx 자체가 몇 차 함수냐라고 하는 거지. fx 자체가 몇 차 함수냐. Fx 자체는 몇 차 함수인지 알 수가 없을 것 같아. 오케이? 알 수는 없습니다. 전체적인 차수는 알 수가 없어. 알 수 없어요? 뭐 여기서 이제 이렇게 궁금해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을 거야. 실제로는 알 수가 없어. 알겠지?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 fx 더하기 f-x를 이것을 하나의 함수로 보는 거야. 얘를 하나의 함수로. 알겠지? 따로따로 보지 말고 fx를 따로따로 보지 말고 얘를 하나의 함수로 보란 말이야. 오케이? 자, 그리고서 얘를 gx라고 잡아준다고 했을 때 저 문제를 이렇게 하는 거야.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서 자, x제곱분의 gx, 자, 네가 3이구나 라고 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결국은 우리가 아무 문제 없이 얘를 자, 3x제곱으로 시작할 거야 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지. 그치? 자, 이렇게 이제 잡아보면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f0이 마이너스 1인 거니까 아, 여기다가 x 대신에 0을 집어넣어. 그러면은 g0은 뭐가 되냐? g0은 당연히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g0이 마이너스 2가 될 테니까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어떻게 쓰면 된다? 여기를 bx 더하기 마이너스 2라는 형태로 이렇게 써주면 돼. 그런데 우리가 gx를 찾을 필요가, gx를 찾는 게 아니라 fx를 찾는 거잖아. Fx를. 그치? Fx를 찾는 거다 보니까 그럼 이것을 도대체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봐야 될까라고 하는 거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것을 뭐 이렇게 풀어나갈까? 그러면 자, 보세요. 이 fx 이제 한번 찾아볼게. 뭐냐면 만약에 fx라고 하는 놈이 말이야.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써볼게. 최고차의 계수가 뭔지 모르겠지만 x 세제곱 더하기 뭐 mx 제곱 더하기 뭐 nx 더하기 뭐 c. 자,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해볼게요. 알겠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f-x를 다시 한번 쓰자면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를 집어준 거니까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mx 제곱 마이너스 nx 마이너스 c가 되면서 자, 얘네들 다 더하래. 그럼 그게 gx였단 말이야. 그치? 그게 gx였으니까 실제로 얘랑 얘랑은 상관이 없어. 홀수 차수에 있던 놈은. 그치? 그래서 뭐가 됐어? 2mx 제곱 더하기 2c가 된 거고 그게 이름이 되다 보니까 아, bx 따위도 필요가 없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 그치?
그러면 남는 것은 뭐냐면 m의 값이 2분의 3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 c에 해당되는 값이 뭐가 됐어? C는 마이너스 1이야 라고 쓸 수가 있겠다. 그치? 그러면 자, 이걸 통해서 다시 fx로 돌아가 보게 되면은 fx는 말이야 이게 x 세제곱에다가 자, 마이 플러스 2분의 3 x제곱 플러스 nx 마이너스 1이었겠구나 라고 쓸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면은 얘를 모르는데 어떻게 풀어요? 마침 문제에서 뭐 하래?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적분해 주래. 그치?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적분해 주는 거고, 그러면 저 안에서 기함수는 없어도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얘랑 얘랑은 몰라도 상관이 없다 라고 하는 거지. 그치? 자, 이렇게 이제 문제를 푸는 것이거든. 그러니까 얘기했듯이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Fx의 차수를 정확히 찾을 수 없어요 라고 얘기했었지. 그치? 자, 왜냐면 이것은 하나의 예인 것 뿐이고, 자, 또 다른 걸로 쓴다면 fx를 뭐로 써도 돼? X의 7제곱 더하기 x의 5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 더하기 2x 2분의 3x 제곱 더하기 뭐 nx 마이너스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차수가 몇 차인지 알 수가 없어. 중요하지도 않고. 오케이? 결국 우리가 얘를 integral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fx dx, 자, 이 fx를 적분한다고 했을 때 적분 구간에 절대값이 동일하게 되면 이 안에서는 누구는 버리자? 기함수는 버리자. 기함수 버리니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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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놈까지 싹 다 사라지게 되면 위에서도 어찌됐든 얘랑 얘가 살아남았고 여기서도 얘랑 얘가 살아남았듯이, 자, fx가 어떤 함수가 되더라도 무조건 얘네 둘만 살아남게 된다라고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integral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2분의 3x 제곱 마이너스 1 dx. 자, 이렇게 이제 해서 우리가 계산해 줄 수 있겠다. 얘를 계산해 주게 되면은 자, 2 곱하기 integral 0부터 3까지 뭐 2분의 3 x제곱 마이너스 1 dx. 자, 이렇게 이제 갈 수도 있겠고요. 그치? 자, 그러면서 이것을 이제 적분해 주면 되겠죠? 자, 적분 해주게 되면은 뭐 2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x가 0부터 3까지. 그러면서 뭐 전개해 볼까요? 전개해 주게 되면 얘는 x 세제곱 마이너스 2x를 자, 0부터 3까지 적분했으니까 자, 결국 27 마이너스 6 그러면 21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어. 가 되는 거겠죠. 아시겠지? 그래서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도 알려줄게. 자, 여기서 선생님이 이제 여기까지만 남겨두고 다시 이제 싹 지웠는데 다른 방법이 뭐냐라고 한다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자, 임의의 함수. 임의의 함수 아무거나 얘기하는 거야. Fx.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함수도 좋고 모르고 있는 함수도 상관이 없어. 아무 함수나 얘기하는 거야. 아무 함수나 붙잡고 fx 더하기 f-x를 해봐. 그럼 얘는 무조건 무슨 함수가 되냐면 얘는 무조건 우함수가 돼요. 우함수.
오케이? 이건 무조건 우함수가 되게 돼 있어. 자, 마찬가지로 fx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를 하게 되면은 자, 이것은 무조건 기함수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알겠지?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찾으려고 했었던 fx 더하기 f 마이너스 x, 즉 gx라고 하는 녀석은 누구야? 우함수가 될 수밖에 없어. 자, 우함수가 되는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3이고 그 다음에 상수항의 상수항이 마이너스 2다 보니까 우리 이걸 통해서 뭐라 쓸 수 있다? 아, 그럼 gx는 그대로 3x 제곱 마이너스 2가 될 거야 라고 써주는 것이 가능하죠. 자, 이런 내용을 하나 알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뭐가 있냐면 두 번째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 dx라고 쓴 녀석하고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 마이너스 x dx로 쓴 녀석은 어떻다? 같을 수밖에 없다. 어떤 함수든 상관이 없어. 이 fx도 무조건 뭐 우함수나 기함수나 중요하지 않아. 아무거나 우리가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주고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이렇게 동일하다. 그럼 둘은 같아집니다. 오케이? 왜 그러냐면 자, 봐봐. 자, 어떤 함수가 이렇게 가고 있어. 얘가 y는 fx야. 근데 자, 이렇게 가는 또 함수가 있어. 얘가 y는 f-x야. 그치? x축, y축 대칭 시킨 거잖아. 근데 이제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또 여기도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이렇게 돼 있어. 그럼 결국은 여기 적분해 봐. 얘도 여기 적분해 봐 라고 하는 거지만 어때? 둘은 같을 수밖에 없겠지. 그치? 그러니까 아, 이 두 녀석은 똑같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고. 그러면 자, 이 두 가지 내용을 통해 가지고 우린 이제 저 녀석 찾을 건데 integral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gx dx, gx를 여기서 찾았으니까, 그치? 자, 이렇게 찾았으면은 얘를 어떻게 써도 된다? gx 대신에 다시 얘네들로 집어넣어가지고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fx dx로 들어갈 것이고 쏘리, 더하기 f 마이너스 x dx로 들어갈 것인데 이 녀석 분리시켜가지고 integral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fx dx 더하기 integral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f 마이너스 x dx 이렇게 또 써도 되겠지. 그치? 근데 뭐야? 이놈이랑 이놈이 같다며. 그치? 이놈이랑 이놈이 같다며. 둘이 같은 거라고 우리가 써놨었으니까 결국 우리는 얘를 버리고 여기다 두 배를 이렇게 해줘도 괜찮겠다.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얘를 계산해 주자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fx dx 계산해 주는 것은 누구로 가도 돼? 바로 얘로 계산해도 되겠다. 그치? 그럼 2로 나눠줘가지고 2분의 1 해서 integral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gx dx로 계산할 건데, 자, 마침 이제 마이너스 3, 3? 그리고 얘가 무슨 함수야?
우함수죠. 우함수. 우함수면은 여기 또한 뭘로 바꾸고? 0으로 바꾸고 앞에 2가 이렇게 곱해지면은 얘랑 얘가 이렇게 사라져 라고 봐도 되겠지. 그치? 그럼 결국은 얘를 적분해주면 되는 것인데 이것은 자, 뭡니까? 적분해주게 되면은 요함수죠. 자, 이것은 x 세제곱 마이너스 2x를 0부터 3까지 적분해줘 라고 되는 것인데 그럼 계산해주면은 27 마이너스 6이 되겠죠? 그래서 21을 우리가 얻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런 어떤 개념들을 갖고서도 풀 수가 있겠고 아까 첫 번째 푼 것처럼 그냥 식을 통으로 뭐 적당히 예측해봐가지고 풀어도 상관은 없다. 알겠지? 그래서 어쨌든 둘 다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